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우리 연휴 기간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죠. 정치적으로도 정말 혼란스럽고 뭔가 이벤트가 많았었고요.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유가도 급락하고 또 환율도 급락하고 여러 이슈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오늘 우리 지수 자체는 양 지수 모두 소폭 상승을 해줬습니다. 코스피 2573 그리고 코스닥 일단은 소폭 상승한 채로 마감을 해줬고요. 아랫꼬리가 긴데요. 마이너스 1% 가까이 빠졌다가 그래도 마무리가 플러스로 된 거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연휴가 길다 보니까 체감하진 못하셨을 수 있는데요. 그리고 지금은 1396원 정도인데 이게 원달러 환율이 이 대만 그 환율이 내려가면서 갑자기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한때 1370원 정도 이렇게 가다가 오늘 다시 이제 1400원 근처로 지금 올라온 상황이고요. 연휴 기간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크게 체감은 못 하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환율 말고 또 유가 같은 경우도 WTI가 다시 또 60불이 깨졌습니다. 지금 또 다시 반등을 해주긴 했는데 한때 56불까지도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유가가 많이 빠지고 또 에틸렌 스프레드는 상대적으로 괜찮아지면서 오늘 롯데케미칼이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연휴가 길다 보면 여러 이런 이벤트들이 쭉 누적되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는데요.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그래도 무난하게 마감을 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투자자 동향 보시면은 조금 희망적인 게 외국인이 3,400억 코스피 매수를 했고요. 코스닥도 매수를 했습니다. 아무튼 이제 원달러 환율, 그러니까 원화 강세가 이어지면은 외국인이 돌아올 유인이 생기기 때문에 좀 앞으로 좀 희망을 좀 가져보도록 하고요. 다음으로 제 보유 종목으로 돌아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 오늘 9.8% 이렇게 급등을 해줬습니다. 물론 9.8% 급등한다고 해서 아직은 갈 길이 멉니다. 얼마 전에 8만원까지도 반등을 해주긴 했었기 때문에 갈 길이 먼데요. 그래도 윗꼬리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좀 해줬고요. 여수 같은 경우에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이 돼가지고 이게 간의 기별도 안 갈 수는 있지만 어쨌든 정부에서 여수, 특히 석유화학 쪽이 지금 굉장히 어렵다라는 걸 인지한 거를 행동으로 좀 보여준 그런 첫 사례가 아닌가 싶고요. 그리고 롯데케미칼 권고사직까지 진행을 하면서 조직 효율화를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려운 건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죠. 조직을 슬림화하고 지금 어려운 상황에 맞춰서 일단 기업을 또 얼른 흑자 전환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괜찮았고요. 에틸렌 스프레드는 지금 한 230불 정도 됩니다. 사실은 아직도 부족해요. 그런데 어쨌든 사우디가 지금 계속해서 감산을 완화하고 있거든요.
그래서 유가가 좀 더 추가적으로 내려와 준다면은 조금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희망을 가져보고요. DLENCO 한화솔루션도 어쨌든 빨간불로 마감을 해줬습니다. 다음으로 코스닥 보시면 아바코 하나 빼고 그래도 괜찮게 이렇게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다행이고, 특히 ENF 테크놀로지 2.6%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. 아바코 같은 경우는 잠깐 이렇게 피레침을 싸줬는데요. 워낙 단기간에 일어난 일이라서 뭐 대응을 하진 못했습니다. 여기 1분봉 보시면은 잠깐 11시 1분에 급등을 했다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와가지고 요때 매도를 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좀 아쉬웠다. 이게 좀 급등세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바코는 하락 마감을 했고요. 전 종목 익절 챌린지는 좋지는 못했네요. SJ그룹만 빨간불이고 나머지는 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플러스 고배당주 ETF인데요. 연금 계좌에 넣어놓은 게 차근차근 잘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오히려 그냥 연금 ETF가 수익률이 괜찮거든요. 이거 배당률도 5%가 넘어요. 배당도 5% 넘게 받으면서 지금 주가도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발버둥 치지만 슬프게도 그냥 두고 있는 연금 계좌가 수익률이 더 좋더라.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. 지금 보시면 최근 1년 수익률이 16.89%예요. 16.89%. 크게 막 매일매일 들여다본 것도 아닌데 최근 1년 수익률이 16.89%. 뭐 채권 샀다가 뭐 고배당주 샀다가 뭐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이렇게 된 걸 보니까 앞으로 좀 주식 투자에 좀 더 <laughs> 분발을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 계좌를 보면요. 코덱스 인버스 다시 마이너스 됐고요. 괜찮습니다. 뭐 지수가 계속 올라가주면 좋고, 롯데지주 빨간불이었는데 아쉽게 파란불 다시 왔지만 반등해 주리라 생각을 하고, 기아 마이너스 4%. 일단 지금 요 정도 수준에서 정리가 되고 있고, 콘중은 한한령이 해제되지 않을까 장기적으로 그런 기대감이 있긴 한데요. 지금 뭐 현금도 별로 없는데 무리해서 추가 매수하긴 좀 그래가지고 일단 지켜만 보고 있고요. 코스피 한화솔루션 마이너스 7%대 괜찮습니다. 희망을 하나 보면서 기다리고 있고, 로켓은 오늘 급등했으나 아직도 마이너스 39%. 그런데 한화솔루션 이렇게 얼른 회복해주는 걸 보니 로켓 너라도 못할 거 없다. 화이팅을 계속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코스닥. 코스닥은 ENF 플러스고요. 아바코 마이너스, 디오 같은 경우가 차근차근 계속 올라와서 마이너스 10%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. 15,000원에서 지금 20,000원까지 내일 소폭만 올라주면 20,000원 안착해주거든요. 20,000원 안착만 해주면은 수익 실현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, 이렇게 좀 희망회를 돌리고 있습니다. 흑자 전환 보여주고 차근차근 가주기를 바라봅니다. 아무튼 오늘 지수가 소폭 오르긴 했지만 우린 아직도 배가 너무 고프죠. 갈 길이 멉니다.
아직도 멀어요. 2500대이기 때문에 PBR이 0.9배도 되지 않는 지금 주가 저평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대선, 그리고 대선 지나면 지금 뭐 정치적 리스크도 다 반영이 돼 있는 주가라 생각을 하고 장기적으로 올해 우상향 해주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